있는 그대로 이야기 드리면 과거의 영광처럼 올해도 작년에 이제 10배 가까이 뭐 올랐던 이 자리는 자 이렇게 야, 앞으로 가. <laughs> 네, 야, 나보고 대갈만 가라 이씨.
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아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신풍제약인데요.
네, 네, 신풍제약입니다.
네, 오늘 신풍제약이 이렇게 15% 급등이 나왔는데 그 원인을 한번 분석해 주시겠어요?
네네. 수급입니다.
네네. 아, 수급.
예. 수급이, 양수급이 오전부터 오후까지 들어온 바람에 오늘 15% 종가 최고가로 끝나게 됐는데 다른 이유 없습니다. 주식은 본질적 가치는 수급입니다. 수급이 들어와야지 지수도 종목도 오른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게 됐나라고 보시게 되면 KRX 바이오 지수의 정기 변경, 편입 변경이 있어가지고 오늘 치매 매매가 매수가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정기 변경이 되고 나서도 앞으로 이제 지수가 움직일 때마다 이 지수에 연관돼 있는 이 섹터별, 테마별, 섹터별, 제약별, 바이오, 그리고 뭐 화학, 자동차, 전기차 이런 섹터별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중요 종목들은 계속 수급이 들어온다 보는데, 오늘은 2차 전지가 조금 약세였잖아요. 중국발 폭스바겐 이야기 아시죠? 자, 그것 때문에 그쪽에서는 매도가 나오고, 반대로 제약 바이오 쪽으로는 셀트리온 필두로 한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이 그 신풍제약, 그리고 알테오젠 쪽으로 수급이 쭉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종가로 11만 원에 마감이 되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번에 이제 변곡점 자리가 거의 이제 마무리 자리가 오는 것 같아가지고 2월 3일에서 5일 사이에 몇 번을 찍어가지고 올려 보내드렸는데, 저번에 그 제 영상을 보시고 사신 분들은 사실 지금 수익을 엄청 많이 보셨죠.
네. 네.
근데 밑에 댓글에 보면 대부분 또 이런 게 달렸어요. 뭐 지금 와서 무슨 신풍제약이냐, 지금부터는 추세 하락이다, 말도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자, 추세적인 하락이 나올라 그러면요, 지수가 또 박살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 현재 유동성 장에 있어가지고 오늘 코스닥의 이 21선 돌파하는 자리와 거래소의 이제 박스권 상단을 노릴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수급이 들어와서 머리를 든 거 보면 분명히 이 각 섹터별로 주도주로 알고 있던 종목들이 드디어 수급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신풍제약은 오늘 뭐 그 지수 편입에 대한, 정기 편입에 대한 수량도 그렇지만 특히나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2020년도에 최고의 히트 종목입니다.
정말 대단했죠. 그 면모가 깨지겠습니까? 정말 대마불사 같은 종목인데 한 번에 그렇게 불씨가 끝나지는 않고요.
음.
여러분들 이제 한 번 더 불씨를 살릴 수 있지만 과거의 영광은 아직까지 예단하긴 좀 그렇고요. 박스권 상단에 보시게 되면 라인을 한번 꺼보시면 매물대가 제일 많은 선이 60일선에서 한번 부딪힐 수 있고요. 그리고 12만원 선에서 15만원 선에서는 상단의 매물대가 상당히 좀 많거든요. 오늘 이 수급을 통해 가지고 내일 아침에 갭상승이 나게 되면 17만원 상단에 좀 물려졌던 분들은 이제부터는 조금만 비중 줄이고 다시 N자 파동이 오는 자리에서 다시 조금 들어가 가지고 이 복수일전 노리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음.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과거의 영광처럼 올해도 작년에 이제 10배 가까이 뭐 올랐던 이 자리는 사실 아닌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있는 그대로 이야기 드리면 그만큼은 안 되지만 그 중간까지 제가 볼 때는 올해 하반기까지는 한 번은 17만 원에 갔다 오지 않을까, 17만 원 갔다가 다시 박스권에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는 급등 자리는 나오긴 좀 어렵습니다.
음. 아.
급등 자리는 나오기 어렵고 12만 원에서 15만 원 사이에서 매물대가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비중을 조절 있게 이게 사고 팔고 하는 물량과 베이스 물량을 좀 구분하셔가지고 올라가면 매도치고 다시 사고 이런 방법이 어떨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네.
아. 그 보통 원장님께서 장중에 이렇게 바이오는 이제 탄력성이 좋다 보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좀 주린이 님들이 하시기에 좀 어려운 섹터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저는 접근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지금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똑같은 경우인가요?
예, 예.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제 주린이 분들은 가능하면 비중을 좀 나눠가지고 포트에는 바이오 몇 프로, 그리고 소부장 몇 프로, 2차 전지 몇 프로, 그리고 요즘에 핫한 창투사 아니면 뭐 디지털 화폐, 메타버스 이 테마 쪽 몇 프로 이 정도로 포트 관리와 비중 관리를 확실히 하셔야지 이 좋은 장에서도 깔끔하게 먹고 오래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 테마 쪽. 아.
네.
그래서 앞으로의 바이오 흐름은 어떻게 보시나요?
바이오의 흐름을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장중에 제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코스닥이 21선 탈환했습니다.
네. 음.
아, 간만에 <laughs> 정말 짜릿한 맛을 보는데 오늘 주도주 섹터는 바이오입니다.
<laughs>
말 그대로 바이오는 코스닥의 전체 비중의 거의 45%, 많게는 45%, 아니 적게는 42% 정도 차지하기 때문에 지수가 움직이려 그러면 바이오가 움직여야 됩니다.
어.
오늘 2차 전지가 손 좀 많이 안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는 기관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 나오고 반대로 이제 바이오 쪽의 물량이 쑥 쏠리는 현상을 보였거든요.
음.
얼마 전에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1월 초에 현기차가 애플 이슈로 해가지고 급등이 나올 때 바이오 쪽에서 물량이 쑥 나가고 현기차가 쑥 들어가는 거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현기차가 또 자동차 섹터다 보니까 이 전기차 쪽 섹터 들어가는 거 보셨을 겁니다. 그것처럼 요번에는 물량 이동의 전체적인 흐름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계속 알려드렸던 게 뭔가 하면 그 2차 전지 자동차 쪽에서 물량이 쑥 나와서 바이오로 들어가는 거를 눈으로 실시간으로 제가 계속 읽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의 21선 살려내는 이 캔들을 만드는 것도 제약 바이오의 주도주 섹터에서 만들어냈습니다. 아직까지 예단하기는 그렇지만 오늘 21선 살리고요. 61선 상단 박스권에 있는 쪽에서 캔들이 최소 6, 7개에서 상단 매물 있죠. 1월달, 2월달에 쌓아놨던 이 매물대를 캔들 7개에서 8개 정도 소화를 어떻게 돼가는 것이 그대로 제약바이오냐 아니면 다시 전기차로 가냐라고 볼 수 있는데, 어디서 종목들이 지수와 연동되고 비슷하게 견디냐에 따라 가지고 올라갈 때 주도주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지수가 올라가게 되면요, 제약바이오는 당연히 올라가는 거고, 그런데 지수가 올라가게 되면 빠지는 종목들도 많진 않아요. 그런가 하면 전체적인 이 매수의 힘이 강도가 세기 때문에 매도 행렬보다도 매수의 힘이 더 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성장주가 있는 이 2차 전지나 아니면 소부장 같은 경우에도 빠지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시 저점에 돌리는 기회가 빨리빨리 올 겁니다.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나온지는요, 4일 아니면 길게는 5일, 6일 안에 나타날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라이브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주도주 테마, 주도주 섹터, 주도주 종목을 라이브에서 찾기 바랍니다.
원장님, 그럼 오늘 매매는 어떠셨나요?
디지털 앞에 오늘 계속 하루 종일 외쳤죠, 제가.
네. <laughs> 한 네트.
로지시스 한넷, 로지시스 한넷을 내가 몇 번 했는지 물어보니까 28번을 이야기했답니다.
그걸 들어서 상한가를 갔나 봐요, 걔네가.
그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로지시스 한넷, 로지시스.
귀에서 피날 뻔했어요, 저.
그래도 그렇죠. <laughs> 네, 엄청 많이 했고요. 먹었고요. 제가 라이브에서 항상 이야기 들고 있으니까 어려움 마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이 수익을 어떻게 나오는지, 지수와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하시는 게 여러분들 계좌 수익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이상 신풍제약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실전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해주세요.
자, 중요한 이제 일주일이 남았으니까요. 여러분들 장중 8시 30분에 들어오셔가지고요. 계좌 수익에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라이브에서 꼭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